캠퍼.
네. 오, 예. 하얀색.
야, 저 집도 있고 옆에도 저거 텐트까지 또 샀구나.
어, 좋아요.
어,
이거 사면 저 뚜껑을 주는 거죠? 저절로.
그렇겠지 뭐.
어, 또 그것도 사나?
아니면 사던지. 예, 아유, 예.
한 번 더 돌까요? 한 번 더 돌고 싶어요.
저 요 집도 푸짐하게 좋네요.
예. 좋아요. 오, 이것도 큰데도 옆에 또 텐트를 쳤네.
예, 또 하나 있고 또 있고, 야, 이건 화물 트럭에다 분리해, 분리시킨 거네.
오, 저 돌로. 어, 돌로 저렇게 해놨어요.
예?
밑에를. 고정을 돌로 시켜놨네.
예, 야, 저건 좀 넓게.
이거는 끌고 온 것 같아, 그죠?
예, 이건 끌고, 저 옆에서 저 차가 끌고 왔네, 이거는.
음, 저도 캠핑카인가?
투소, 투손이 끌고 왔네.
아니, 이것도 캠핑카인가? 버스도? 왜냐면 해피버스라고 썼기 때문에.
어, 그런가 보네.
그죠? 그리고 썩금썩금해, 약간.
예, 그러니까 왜냐면 중고차 버스를 사야지, 그렇지 않으면 비싸요.
음, 그걸 산 것 같아요.
한 번 더 돌아요?
한번, 네, 한 번 더 돌아주세요.
예.
네. 아주 좋아요.
저것도, 예, 버스를 개조해서, 예, 또 음,
버스를 개조한. 오, 좋아요. 해피버스야, 제목이.
예.
행복.
어떤 사람은 저, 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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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노란 차, 저런 차 하나 사가지고 유럽까지 갔다 왔잖아요.
원래는 살아가는 고성 이렇게 써놨는데. 네. 네. 네, 그거 유튜브, 그죠?
예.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어, 이제 못 가잖아요. 그래갖고 시골에 살아요.
예.
그래가지고 유튜브 찍는데 재밌게 찍는데. 예. 재밌지 않아요? 어, 예. 간밤에 술을 많이 먹었는지 뭐, 맞아요.
이런 거 많이
그렇죠. 저기 아줌마 냉이 캔다.
그래서 그리고 예, 뭐 날라간
어, 예. 저 웰빙 순대 막국수
이 옆으로 가야 돼.
어떤 차를.
거기는
아, 저쪽은 저게 모형 비행기라 그래요.
그렇죠.
아, 모형 비행기 동네 같네요.
모형 모형 동력 비행기다. 동력 비행기.
아, 동력.
동력 모형 비행기. 응?
예.
동력 모형 비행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비행기. 신기하네요.
저렇게 개가 아, 좀 날리는 걸 봐야 돼.
오, 배 이렇게 먼저 안정시키나 보다.
어, 전투기. 어, 저, 어우, 다리도 펼쳐지네.
오, 멋있다. 아니, 저 사람 신발이 이쁘네. <laughs>
네, 다리도, 나도 신발 예쁜 거 샀어요.
어, 정말요? 왜, 어, 이제 반장님 스스로 사신, 아니, 이쁜 거 신었다.
예, 예, 다리도, 야, 다리가 펼쳐지네.
야,
와, 그러니까 이제 비행기 올라가가지고 다리를 접어버리는 거지.
그러지, 그러지.
어, 저걸로 해서, 야,
꼭 진짜 같다, 야. 그러니까 다들 그냥 항공 그쪽에 관련된 일을 하고 싶었는데 못하니까 대리만족이야?
예, 예. 오, 야, 이건 뭐 아주 확실히 아주 예.
언제나만
어, 예. 자, 그러면 이제 불 계속 끄고.